네, 오늘은 권리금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할 건데요. 음식점은 이제 오픈하시는 분들 이제 권리금 내고 들어가시잖아요. 근데 어, 메인 상권이라고 사람들이 많은 자리가 있어요. 근데 거기는 권리금이 비싸요. 근데 어, A라는 가게가 만약에 화장품 가게였어요. 근데 유동인구가 많으니까 이분도 분명히 이 가게를 인수할 때 누군가한테 권리금을 내고 이제 들어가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 이 가게가 이제 문을 닫고 닫는 와중에 이제 다른 분한테 음식점을 장사를 하시라고 권리금을 받고 이걸 인수하게 되는 과정이 있어요. 근데 이 권리금을 내면서 들어갈 때 이제 주의하셔야 할 사항들이 있는 게, 화장품 가게를 방문하기 위해서 거기를 방문하시고 그 매출이 나오는 거지, 거기서 음식 장사를 한다고 그 매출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물론 유동인구가 많은 거에 대한 권리금은 어느 정도는 인정을 해요. 근데 내가 지금 원래 하고 있는 장사, 그 장사랑 지금 내가 이제 업종을 바꿔가지고 하는 장사에서 어, 이 가게를 열었을 때 이 기존의 가게에서 나오는 매출이 나올까? 이거를 이제 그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같은 음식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A라는 가게에서 치킨집으로 월 매출 일억이 나왔어. 그래서 이분이 어, 권리금 한 삼억을 달래. 근데 나는 치킨 가게를 할 게 아니야. 물론 동종업종이고 그 가게를 그대로 인수를 한다는 조건이면 괜찮아요. 근데 나는 해산물 가게를 하고 싶어. 근데 그 기존의 치킨 가게의 그 매출이 나올까 안 나올까 이거를 참고를 하셔야 돼요. 물론 그 이 제가 얘기하는 거는 실제로 저도 이 경험을 했었고, 어, 오징어 오징어 무침 가게를 하던 거를 일억 오천에 인수를 받았다가 이제 남산 돈가스를 열었죠. 근데 그 권리금을 이제 제가 좀 이따 더 얘기하겠지만 이 장사 이 가게에서 매출이 이만큼 나온다는 보장이 있잖아요. 그걸 어떻게 증명할 건가? 이거에 대한 이제 그 중간 막 그 브로커들이 있어요. 이거를 어, 잠시만요. 어, 잠깐 전화 오느라고 잠깐 끊었어요. 이게 권리금이라는 게 어, 중간 브로커들이 이제 수수료를 받으면서 권리금을 받아주는 그런 회사들이 많아요. 보통 이제 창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 거기를 통해서 어, 하시는 분, 그 분들도 많고, 그러니까 내가 이 정도의 자본으로 이 정도의 수익을 원하는데 어떤 창업을 해야 될까요? 라고 해서 이제 문의하는 회사들이에요. 그거는. 그분들은 기존에 있는 업체들을 다 이제 준비를 해놓고 적당한 위치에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권리금이면 어, 들어가도 될 것 같다라고 이제 이렇게 조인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그 기존 사장님은 난 권리금 오천만 원만 받아도 되는데 어 그러면 내가 권리금 일억 받아줄 테니까 나머지 오천에 대한 그 수익을 나한테 어느 정도 챙겨주세요 라고 하는 게 그 중간 업체들이 하는 역할들이고, 물론 상권 분석이랑 이런 거를 더 이제 전문가들이니까 더 잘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정말 나를 위해서, 그러니까 내가 창업을 하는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해주는 건지 아니면 자기네들 중간 수수료를 많이 받고 튄다고 하죠. 그러니까 먹튀를 하려고 하는 건지 이거는 잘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 오징어 가게를 인수를 할 때 막 이 주치 그 이 주도 아니 그냥 자, 그 기존 사장님이 장사를 잘 될 때 씨씨티비만 캡처를 해서 보여줬고 그때는 뭐 잘 알지를 못했으니까 매출이 이만큼 나온다. 그래서 어 그럼 괜찮나 보다. 진짜 아 일도 모르고 이제 오빠들이 이제 하라고 해가지고 그냥 자기네들이 이제 창업비 다 내고 하니까 다 알겠다고 해서 시작을 한 거라서 일일이 따져보지를 않았어요. 근데 매출이라는 거는 가라로 이렇게 신고를 할 수가 있거든요. 오늘 매출이 안 나왔어. 근데 내가 삼십만 원의 하루 매출을 더 올릴 수도 있는 거고, 물론 세금은 더 나게, 내겠지만 그거는 이제 어, 권리금에서 더 충당을 해야지라는 이제 권리금 좀 더 받으면 되고 세금 좀 내면 되는 거지라고 해서 그렇게 이제 사기라고 하죠. 사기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걸 굉장히 주의하셔야 돼요. 왜냐면 장사가 되지 않는 몫인데 권리금이 그 주변에 다 높다고 해서 이 가게도 같이 높은 건 아니에요. 내가 이 자리의 몫이랑 여기에 대한 입지도 그리고 장사 수완을 내가 만들어 놓은 거를 나는 권리금으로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서 저 가게도 마찬가지인 게 가게가 무관리였어요. 아무것도 없고 항상 망했던 가, 장사, 그 장사 터인데 매출이 이만큼까지 끌어올렸고 사람들이 여기가 이제 음식점이 있는 자리다라는 걸 인식을 시켰어요. 그래서 항상 이쪽으로 오면서 어, 이쪽이 다 술집 라인으로 바뀌었으면 좋겠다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저도 바라는 거는 저희 가게 옆에 다른 술집이 들어와서 제가 안 하더라도 그러니까 이 라인을 다 상권, 술집 상권으로 만들어주면 항상 사람이 많이 오는 자리. 그러니까 우리 가게가 내 가게를 혹시라도 누구한테 인수를 해서 해산물 가게가 아니더라도 거기는 이제 술집 라인의 유동인구를 어느 정도 채울 수 있는, 그래서 내가 권리금 무권리가 아닌 다른 어느 정도의 권리금을 받을 수 있는 이제 그 정도의 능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당연한 권리로 이제 생각을 해서 권리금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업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권리금이 있고 이 정도 매출이 나온다라는 이제 중간 중간 업체, 그 소개해주는 업체 이분들 말 믿고 이제 어 여기 차리면 괜찮겠다, 이거 아니에요. 이것저것 따져봐야 되고 진짜로 이제 포스, 포스기는 거짓말을 잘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더 세세하게 거짓말을 치려면 매출을 다 한 두 달치, 세 달치를 다 까면서 진짜 씨씨티비도 다 비교 주어서 해서 어 진짜 장사가 쟤는 되, 되구나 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시고 들어가는 건 괜찮아요. 근데 권리금을 올리 높게 받기 위해서 어, 하루 매출 갑자기 막 카드깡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매출, 포스 매출을 올려놓고 이렇게 해서 거짓말을 해서 매출 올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그런 거 좀 많이 주의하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A라는 가게가 내가 하려는 가게가 아니면 여기서 아무리 매출이 잘 나온다고 한들 내 창업 아이템이랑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거기서 아무리 잘 나온다고 한들 내 아이템이 거기 들어갔을 때 그 매출이 나올 거라는 장담은 절대 없어요. 그리고 음, 다음번에 제가 인터뷰를 한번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분도 이제 자본을 모아가지고 프랜차이즈를 여신 분들 중에 어, 치킨 가게세요. 이제 제가 이제 주변, 저희 주변 상권 사장님들이랑 이제 친해지게 되면서 그런 이제 고통? 저도 옛날에 겪었던 거를 지금 현재 겪으시는 분들의 이제 이야기를 이제 모으기 시작할 거예요. 그 여자 사장님이 딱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 정도 돈을 갖고 이제 유명한 프랜차이즈업을 열어서 자기는 이제 인건 사람만 돌리면서 돈만 들어오는 구조인 줄 알았다. 근데 들어 막상 겨, 그 장사를 시작을 해보니 어, 생각지도 못한 이제 장애가 되게 많고 내가 경쟁해야 되는 부분은 이 주변 음식점이 아니라 다른 업체다. 이 다른 분야의 이제 경쟁 장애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생각을 전혀 못 하시고 들어오신 거예요. 이런 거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생각지도 못했을 수도 있던 그런 부분인데 그게 정말 큰 부분이고 어, 들으시면 아, 내가 창업을 하기 전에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다음 인터뷰를 그 사장님이랑 하는 걸 영상을 올려드리고 그거 이외에 앞으로도 계속 어, 창업하기 전에 이제 고려해야 될 상황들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시간이 가게를 나가야 될 시간이 돼서 여기까지만 영상을 올리고 네, 네 마치겠습니다.